5-1 문제에 대한 해설입니다. 자, 문제지를 받으면 빈 곳에 IP 계산표를 입력해랬죠. 5-1 문제는 1-1 문제와 같이 도면에 VLAN 번호와 이름, 그 다음 IP 주소가 있습니다. 지금 IP 주소에 보니까 슬래시 24죠. 그래서 빈 곳에다가 슬래시 24는 3824, 8880. 8, 16, 24는 계산하기 쉽죠. 25, 25, 25, 0. 그리고 문제 보니까 디폴트 게이트웨이 주소는 VLAN별로 할당 가능한 첫 번째 주소라고. 첫 번째. 자, 첫 번째일 때 1-1 잘 기억하시면 첫 번째는 1입니다. 1. 그냥 첫 번째는 1이다. 고 잘 기억해 두세요. 그리고 5-1에서는 아래에서 더 위로까지 가는데 여기 있는 IP 하나도 빠뜨리지 말고 정확하게만 입력하면 합격할 수가 있습니다. 작업 내용. 자, 1번 별 필요 없고 2번 기억해야 됩니다. 할당 가능한 첫 번째이기 때문에 1이라고 기억하고, 자, 나의 라우터 설정. 자, 라우터 설정 보면 지금 암호 설정 다 안 해도 되는데 다 안 해도 여러분들 65점으로 합격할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60점 이상이면 합격이지만 65점 받아서 합격할 수 있겠죠. 여기 있는 거 다 안 해도. 하지만 5-1은 SkillsComm을 확인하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중간에 실수를 하면 감점을 받을 수 있겠죠. 감점을 받아도 우리가 좀 할 수 있는 건 하면 또 합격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하지 말아야 될 건 암호 설정만 빼겠습니다. 암호 설정. 여기 있는 암호 설정, 암호 설정 안 하고, 그 다음에 ISPS도 암호 설정, 패스워드 있는 것은 다 안 하고, 이것도 안 해도 되지만 하면 더 안정권에 들기 때문에 그냥 하겠습니다. 쉽습니다. 그리고 자, 다 설정해야 됩니다. 나의 inter VLAN 설정해야 되고, 그 다음에 트렁크는 확인해 보니까 별말 없죠. 그럼 한 줄 더 추가 안 합니다. 자, routing 설정 비었죠. Routing 설정은 route RIP RIP V2니까 route RIP V2, 그 다음에 net.
Net no op P 해랬는데 여기면 요약하지 말라는 말도 없죠. 그럼 no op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P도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route RIP v2 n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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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그냥 exit 하면 되는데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route가 지금 두 개가 있습니다. 두 개. 그래서 route RIP을 두 번 해야 돼요. 두 번. 자, var, 백업. 백업도 사실은 안 해도 합격할 수 있어요. 근데 백업이 10점인데 백업을 할 수 있으면 이 부분이 설정이 제대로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백업도 안 해도 되지만 백업을 할 수 있으면 이 부분까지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백업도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지 말아야 될 거는 하나, 둘, 세 개, 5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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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점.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은 85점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 것이고 이 중에서 뭐 안 해도 상관없지만 하면 더 좋은 거니까 그냥 하겠습니다. 이제 자, 문제 분석은 끝났고 5-1을 열어서 2, 3, 4는 표가 있어서 VLAN 설정이랑 그 다음에 뭐 route에서 설정했는데 표가 없습니다. 표가 없기 때문에 이 도면에서 다 해야 돼요. 그래서 옵션에 preference, 자, 다섯 번째 거 체크하고 콘트 가서 CLI를 크게 16 정도 하고 승인하고 닫고, 자, 밑에서부터 자, PC 0번 데스크탑의 IP, 자, IP 주소, 여기 IP 주소 있죠? 210에 10에 10에 2. 자, 복사해 두라 했죠. 1-1에서도 복사했습니다. 그 다음 탭 누르니까 슬래시 24는 우리가 계산해 보니까 2525250. 그래서 2525250 손 안 대도 그대로죠. 또 탭 눌러서 붙여놓고 게이트웨이 주소는 1번, 2를 1번 바꾸고 skills 큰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DNS는 필요 없습니다. 자, 맞는지 보고 닫고, 자, 두 번째 PC의 IP 주소를 보니까 210에 20에 20에 2. 일단 IP 가서 붙여놓고 210에 20에 20에 2로 수정하고 또 복사. 자, 2525250 24 맞죠? 자, 붙여놓고 2를 1. DNS는 입력 안 하고, 자, 마지막 PC. 자, IP 가서 붙여놓고 30에 30에 2 복사, 탭 눌러서 24 맞죠? 붙여놓고 2를 1. DNS 서버 입력 안 하고. 자, 됐죠? 자, 이제 스위치 가서 en config t no ip domain 빼기 l. 기본 설정이 끝났으니까 그림을 그리겠습니다.
자, 이 스위치에서 보면 PC가 3개, 그 다음에 선이 1번, 2번, 3번, 24번입니다. 1번, 2번, 3번, 24, 선이 4개입니다. 그래서 VLAN 10번, VLAN 10, name은 tech, EXIT. 자, PC 0번 만들었고, 자, PC 1번은 academic, VLAN 20번이죠. 이름은 academic. 자, PC 2번은 30번, VLAN 30, 이름은 스포트. 이제 선 연결. 1번은 VLAN 10번과 연결해야 되겠죠. 그래서 INT, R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상관없습니다. F0/1은 switch mode A, switch A, VLAN 10번 EXIT. 그리고 자, 5-1은 도면에 IP가 있죠. 도면에 IP가 있으면 이 CLI를 설정할 때 커서가 지금처럼 깜빡거리는 게 보입니다. 2, 3, 4는 안 보입니다. 이 보이면 좋은 게 수정하기가 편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키보드 방향키 위로 위로 하면 금방 입력한 명령어들이 나타납니다. 하나, 둘, 셋, 넷. 네 번 위로 하니까 int f0 0.1 입력한 게 있죠. 이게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2번이니까 2번 선은 VLAN 20번, 1을 2로 바꾸고 또 위로 하나, 둘, 셋, 넷 SWMA 그대로 엔터. 하나, 둘, 셋, 넷 10을 20 엔터. 하나, 둘, 셋, 넷 엔터. 그냥 입력해도 되고 지금처럼 도면에 IP가 있을 때는 커서가 보인다. 커서가 보이니까 그냥 방향키를 이용해서 기존에 입력한 걸 사용해도 됩니다. 3번 하나, 둘, 셋, 넷 2를 3 하나, 둘, 셋, 넷 SWMA 하나, 둘, 셋, 넷 20을 30 하나, 둘, 셋, 넷 EXIT. 코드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사용할 수 있겠죠. 이제 24번 INTF0/24. 자, 트렁크는 확인해 보니까 그냥 트렁크를 설정해라 말만 있기 때문에 SWMT하고 한 줄 더 추가 안 합니다. EXIT. 자, 트렁크까지 설정했고 나머지 선도 우리가 다 했죠. 1번은 VLAN 10번, 2번은 VLAN 20번, 3번은 VLAN 30번과 연결했습니다. 자, 이제 확인 OSH VLAN 10, 20, 30. 10번은 tech, 20번은 academic, 30번은 스포트, 1번, 2번, 3번 도면에 보고 합니다. ESC 누르고 2SHR 1번은 10번 access, 2번은 20번, 3번은 30번 access, 4번부터 23번까지 사용 안 했고 24번은 트렁크 설정됐죠. 자, 닫고. 자, 이제 위로 올라와서 라우터.
자, en config t no IP domain 빼기 L. 자, 라우터 기본 설정이 끝났으니까 하고, 자, 밑에 보면 F0/0이죠. int F0/0. 자, 그 다음 빨간불 no shutdown. 자, F0/0 옆에는 IP가 없습니다. IP가 없기 때문에 그냥 exit. 자, F0/0에서 해야 될 일은, 라우터에서 해야 될 일은, 자, 문제에서 보면 F0/0 불을 없앴으니까 또 연결하고, 여기에 int VLAN, int VLAN 70번일 때는 .70 하는 거 있죠. FA 0/0.70. 우리는 10번부터 해야 됩니다. 이 int VLAN을 해야 됩니다. VLAN을 3개 설정했기 때문에 int VLAN도 3개다. 그래서 int F0/0.10 en.10 .10을 0으로 하면 다시 IP address. 자, 1-1 할 때 IP address 다음에는 게이트웨이 주소를 입력해라 했습니다. 그래서 PC0에 대한 IP 주소는 210에 10에 10에 2이지만 2를 입력하면 안 되고 게이트웨이 주소 1번이었죠. 1번. 라우터에서는 게이트웨이 주소를 입력해라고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25, 25, 25, 0 EXIT. 자, 마찬가지로 코드가 비슷하죠. 커서 위로 하나, 둘, 셋, 넷, 10을 20 엔터. 하나, 둘, 셋, 넷, 10을 20 엔터. 하나, 둘, 셋, 넷. 커서가 보이니까 어디가 있는지 보이죠. 그래서 2, 3, 4는 이 커서가 안 보이기 때문에 이걸 사용하기 힘들고, 5-1 유형은 지금처럼 방향키 위로 해서 사용해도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EXIT. 하나, 둘, 셋, 넷, 20을 30. 하나, 둘, 셋, 넷, 20을 30. 하나, 둘, 셋, 넷, 20을 30, 30. 두 개 바꿔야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EXIT. 끝났죠? Int 이렇게 끝나고 이제 밑에서부터 순서대로 위로 올라가니까 여기 보면 serial int S의 0/0/0. 자, serial 해보니까 또 빨간불이 있어. 빨간불. 빨간불은 no shutdown. 자, 그리고 이 serial 위에 보면 IP가 있죠. 그럼 IP 설정을 해야 됩니다. IP address. F0/0 옆에는 IP가 없지만 serial 위에 IP 있죠. 210에 210에 203에 1 25 25 25 0. Int VLAN 할 때만 IP 주소에 IP 주소를 적지 말고 게이트웨이 주소를 적어야 되고 나머지는 그냥 도면에 있는 그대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EXIT. 자, 이 라우터에서는 이제 끝났어요. 끝났으니까 do shr 해서 확인.
.10, .20, .30 전부 다 1, 1, 1 있어야 되겠죠. 숫자 맞는지 확인. 그 다음에 C를 금방 설정했죠. 210에 210에 203에 1, 210에 210에 203에 1, 252, 250. 그 다음 설정한 거 없죠? 그리고 빨간불 없습니다. 일단 여기는. 자, 이제 위로 올라가서 ISP 라우터 클릭하는 게 열리죠. 열리면 모든 작업을 다 해야 됩니다. 자, en 샵이면 config t no ip domain 빼기 l. 자, 설정이 끝났으니까 그림을 그리고 여기 아까 C를 했죠. C를 반만. 자, 이제 또 여기 보면 왼쪽 C를 했죠. serial int s의 0/0/0. 빨간불 없앤다. No shutdown. 이제 둘 다 통하죠. 통하면 좀 있으면 화면이 움직입니다. 움직이고 나서 여기 있는 IP를 설정하겠습니다. 자, IP address 210에 210에 203에 2 2입니다. 2. 그 다음 24니까 25, 25, 25, 0 exit. 그러면 이 C를 또 연결. 이제 오른쪽 가는 FA의 0/0/ int F0/0. 자, 빨간불이 있으니까 no shutdown. 자, 왼쪽 라우터에서는 F0/0이 IP가 없지만 여기는 IP가 있죠. 그럼 IP 세팅해야 됩니다. IP address 150에 183에 180.1 25 25 25 0 exit. F0/0까지 다 했습니다. 자, 여기서도 이제 확인 do SHR 설정 두 개밖에 없죠? 일단 F0/0에 IP 제대로 되어 있는지 150에 183에 180.1 25250. 그 다음 serial 210에 210에 203에 2 25250. 자, 됐고 이제 마지막으로 서버까지 클릭. 서버 열리니까 세팅해야 되겠죠. 서버도 하나의 PC입니다. 데스크탑에 IP 가서 150에 183.180.2. 자, 24인데 25 두 개밖에 없죠. 25 3개 해야 됩니다. 수정해야 됩니다. 밑에는 자동으로 25 3개 했는데 여기는 25 두 개만 있기 때문에 3개로 수정하고 그 다음에 복사해서 게이트웨이는 1, DNS 서버는 필요 없다 했죠. 닫고. 이렇게 설정하면 끝났고 이제 다시 문제에 올라가서 자, 우리가 4유형 할 때 route RIP 했죠. 배웠죠. 그럼 이건 해야 됩니다. 무조건. 그래서 자, route RIP 할 때 라우터가 두 개니까 일단 라우터를 라우터 라우터 사이를 끊으세요. 중간에 이렇게 딱 자른다 생각하고 이 라우터에서는 밑에 거를 하고 이 라우터에서는 위에 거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밑에 라우터부터 하면 자, route RIP v2 net. 자, net을 하는데 밑에 보니까 잘랐을 때 IP 주소가 1개, 2개, 3개, 4개 있죠. 이 4개를 net을 하면 됩니다. 순서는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위에 거부터 210에 210에 203에 1, 또 net 210에 10에 10에 2, 또 net 210에 20에 20에 2, 또 net 210에 30에 30에 2. 요약도 없고 다른 말 없으니까 그냥 exit 하면 됩니다. net만 하면 됩니다. 여기서는 위에 또 라우터에 가가지고 route RIP v2 net 잘랐을 때 위에 보이는 IP, 자, 210에 210에 203에 2, 또 net. 자, 위에 거 이거 합니다. 150에 183에 180.1, 또 net. 자, 서버 150에 183에 180.2. No out 필요 없습니다. exit. 자, 이렇게 하면 딱 65점이에요. 65점. 근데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밑에서부터 순서대로 도메인에 있는 거 하나도 빠짐없이 하면 되는데 혹시 서버의 IP를 입력 안 하거나 여기는 serial의 IP를 안 하거나 그러면 점수가 까이겠. 자, 깎였을 때 이제 60점 이하로 되면 불합격하겠죠. 그래서 65점이지만 skills com이 없기 때문에 좀 불안해요. 뭐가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다시 올라가서 자, 이제 처음으로 route 설정을 하겠습니다. 일단 자, 사용자가 최근에 사용한 7개 명령만 기억하시오. 자, 제가 설명할 때 방향키 위로 하면서 기존에 사용한 명령어 나오는 거 봤죠? 그거를 원래 10개까지가 기억되는데 7개만 기억하게 만들어라는 것이거든요. 어디다가? route 0에서 해야 됩니다. 그래서 밑에가 route 0입니다. Route 0. Route 0을 하는데 자, route 0 최근 사용한 명령 7개 놓으면 무조건 do shr 입력하고 스페이스를 계속 누릅니다. 계속 계속 눌러가지고 프롬프트 뜰 때까지 계속 눌렀다가 여기 보면 line con 0, line VTY 04가 있죠. Line con 0는 콘솔에다가 작업할 때, line VTY 04는 telnet 작업할 때 사용되는데 우리가 컴퓨터로 직접 작업하는 것은 콘솔입니다. 콘솔. Telnet은 원격입니다. 원격. 멀리 떨어져 있는 컴퓨터에서 작업할 때고 그래서 지금 최근 사용한 명령어 7개는 콘솔에다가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line con 0 그리고 명령어를 기억하기 때문에 기존에 벌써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HS7, H는 history size 7입니다. history size 7. 이렇게 하면 최근에 사용 명령 7개만 기억합니다. 외우실 때 history size 7로 외워도 되고 아니면 hurry size 7, HS7입니다. EXIT 이렇게 하면 5점을 받을 수가 있어요. 5점. 그래서 최근 사용한 명령어 7개는 line con 0에다가 해야 되는데 line con 0 기억이 안 나면 do shr을 입력해서 스페이스를 눌러서 제일 밑으로 내려와서 이 코드를 참조해서 하면 됩니다. 자, 다시 확인하면 do shr 마지막으로 자, .10, .20, .30 맞았죠? 그 다음에 serial, 그 다음에 앞에서 확인하는 route lib v2 net 4개, 뒤에 숫자 0으로 바뀌는 거는 여러분들은 생각 안 해도 됩니다. 자동으로 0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line con 0 안에 history size 7 들어갔죠. 이렇게 하면 5점을 더 받을 수가 있어요. 자, 이제 ISP에 보면 route 이름을 ISP로 변경하시오. 이걸 하면 또 5점을 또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ISP route에 가서 자, 여기 보면 앞에 이름이 route로 됐는데 이 이름을 ISP 대문자로 바꾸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름 바꾸는 거는 hostname ISP, hostname ISP 하면 앞에 이름이 바뀌죠. ISP. 이렇게 하면 또 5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것만 해도 75점. 그러면 한 개 정도 실수해도 합격할 수 있는데 또 불안하죠. 그래서 여기 있는 백업을 처음으로 하겠습니다. 백업은 ISP route에서 해야 되겠죠. 그래서 ISP에 가서 자, 백업을 하는데 백업할 때 이 파일 이름이 필요합니다. 근데 파일 이름이 너무 길죠. 이거 친다는 것은 불가능하죠. 가다가 틀릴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자, 파일 이름을 확인해, 확인. 봐야 되니까 do sh. 자, 이 파일은 어디에 저장되어 있냐면 플래시 메모리, FL, 플래시 메모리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엔터 치면 지금처럼 여기 3번에 보면 C2800에가 C2800 이름이 나오죠. 그래서 이 이름을 확인하기 위해서 먼저 do sh 플래시 메모리 FL을 썼습니다. 자, 블럭 설정하고 카피를 누릅니다. 카피. 자, 금방 뭐 눌렀죠? 카피를 눌렀습니다. 백업이라는 것은 원래 있는데 다른 곳에다 하나 더 만드는 거죠. 똑같은 걸 하나 더 만드는 거니까 카피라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do copy, 카피를 하는데 어디에서 어디로 원본이 있어야 되고 타겟이 있어야 되거든요. 원본은 플래시 메모리에 있는 것을 갖다가 TFTP 서버로 백업을 했죠. 그래서 TFTP 소문자에도 상관없습니다. TFTP. 자, TFTP는 서버. 이 서버 이름이 TFTP 서버입니다. 자, 엔터 치면 자, 소스 파일명이 뭐냐? 원래 이 이름 입력을 해야 돼요. 근데 우리가 복사했죠? 그러면 붙여넣기 들어가죠. 자, 엔터.
Address 어디로 복사할 것인가? 서버 주소가 150에 183에 180.2. 대상 이름을 이걸로 할 것인가 바꿀 것인가 물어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대로 해야 되니까 엔터. 자, 조금 있으면 느낌표가 쭉 나오죠. 제대로 복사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시간은 조금 걸립니다. 자, 이 복사가 제대로 된다는 뜻은 여기 F0/0 서버 IP가 제대로 세팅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복사까지 하면 이 복사가 10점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85점까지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본에서 좀 실수를 해도 충분하게 합격할 수 있겠죠. 그래서 원래 백업이라든지 이름 바꾸는 거, 그 다음에 최근 사용 명령 7개 안 해도 65점을 받을 수 있지만 지금 할 수 있는 것은 하면 여러분들이 더 합격하는데 안정권이 됩니다. 자, 백업 다시 이야기하면, 자, 백업은 먼저 do sh 플래시 메모리를 확인을 해서 이 파일 이름을 복사를 해둡니다. 그리고 나서 do copy 어디에서 플래시 메모리에서 TFTP로 하면 처음에 물어보는 것이 파일 이름이 뭐냐 붙여넣기 하면 됩니다. 그리고 어디로 서버 주소 입력하면 됩니다. 이름 바꿀래 그냥 엔터 치면 느낌표가 쭉 나타나야 됩니다. 느낌표가 안 나타나면 이 부분이 틀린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면 85점까지 받을 수 있다 했죠. 그래서 5-1은 어려운 것보다 밑에서부터 순서대로 차근차근 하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혹시 빠뜨릴 수 있기 때문에 나머지 부분도 조금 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자, 저장하고, 자, 닫고, 이해하고 이제 제출하고 나가면 되겠죠.